네, 최근에 이제 뭐 방탄소년이 계속 이슈가 나오고 있고 또 제가 어, 이 자리를 빌어서 어, 지엠피를 몇 번 얘기를 했는데요.
아, 지엠피요.
예, 오늘 같은 경우는 그럼 왜 갖고 왔느냐? 어, 지엠피 같은 경우 어, 싱가포르의 오프라인 매장을 어, 비중국권에서 매장을 실현했고 이 브이티 그 자회사 브이티 팩트 코스메틱에서 어, 이 브이티 팩트가 완판 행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
네.
이 완판을 행진을 한다면 어, 브랜드 파워가 커지고, 커, 커지는 거고 어, 토차가 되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자회사를 통해서 실적단에서 올해 어, 굉장히 긍정적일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요. 어, 아무래도 이제 삼 분기 실적을 한번 볼까요? 삼 분기 실적을 한번 본다면 어, 삼 분기 실적단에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어, 지엠피 실적이 삼 분기 실적을 아, 우리가 한번 좀 살펴볼게요. 어, 삼 분기에 오십이억, 계속해서 적자를 가지고 있던 회사가 일 분기에 삼억 적자에서 이 분기부터 빠르게 삼십이억, 오십이억, 어, 추정치는 육십팔억에서 올해 백오십억 정도 한다라는 이러한 실적이 어, 아무래도 방탄소년뿐만 아니라 실적단에서도 저 개인적으로는 좋다. 그래서 팔천 원 전후에서 어, 여러분들이 편입을 하시고 목표는 직전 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미래의 어느 날은. 그러나 단기적으로는 만 원까지는 한번 끌고 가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어, 이런 지엠피 같은 경우 지금 이제 뭐 여기 차트상으로도 어, 오늘 이렇게 양봉이 나온다면 아무래도 방향성, 어, 이 실적이 아무래도 이제 좀 나오거나 이 싱가포르의 매장 오프라인 개장이 매출이 조금 이렇게 확대된다는 기사가 하나 난다면 팔천 원에 안착할 가능성이 있고, 그렇다면 오른쪽 방향으로 차트가 돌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추세가 살아나는 그 시점까지 한번 끌고 가보자 싶어서 어, 지엠피를 좀 들고 왔는데요. 손절가는 칠천이백 원을 이탈했을 때 목표가는 어, 일 차 만 원, 이 차는 만 삼천 원대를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지금 이 편입 가능 가격대네요. 지엠피 세 번째 종목 언급을 주셨고요. 팔천 원 전후에서의 편입 목표가 만 원, 손절가 칠천이백 원 제시해 주셨습니다.